이거 사라 이거 사, 이거 사라 이거 사, 이거 사란 말이다. 2019년에 출시되어 꽤 주목을 받았던 책상이 바로 제로데스크인데, 평범한 중소기업에서 흔들리지 않는 튼튼한 책상을 만들겠다고 각 잡고 책상을 만들었고, 이게 대박이 나서 6년이 지났음에도 지금도 잘 팔리고 있다. 지금 쿠팡에서 폭 1200짜리가 9만원이면 구입 가능하고 폭 1600짜리는 16만원에 구입 가능하다. 댓글하고 더보기에 쿠팡 링크 걸어두었으니까 가격 확인하고 구입하도록 하고, 나는 요 책상이 쓸만한지 단점까지 포함해서 딱 1분 안으로 리뷰한다. 빨리 간다 단디드르레이. 209 에비뉴 책상의 가장 큰 장점은 역시 흔들림을 잘 잡았다는 것인데, 요즘은 책상 위에 점점 더 무거운 모니터랑 많은 장비가 올라가는 추세라서 흔들림은 아주 에바인 상황에서 제로데스크는 프레임도 두꺼운 프레임을 쓰고 용접도 많이 해서 흔들림이 확실히 덜하다고 하고, 디자인도 아주 미니멀하면서 심플해서 적당하면서 싸구려 책상에서 흔히 발생한다는 상판이 휘는 현상이나 철가루가 나오거나 녹이 나는 현상은 없이 품질이 우수해서 아주 칭찬을 받고 있는 상황이다. 하지만 제로데스크에도 단점이 있는데, 우선 가장 많이 지적되는 단점은 상판 아래 프레임 때문에 모니터암 설치할 때 살짝 불편할 수 있다고 하고, 또 프레임 때문에 의자 팔걸이가 걸릴 수 있는 것도 감안해야 하며, 화이트 칼라의 경우 상판 색깔하고 다리색이 약간 다른 느낌도 있다고 하니 요 점은 참고해야 한다. 자, 하지만 가격도 합리적이면서 품질이 믿을만하고 무엇보다 흔들림 없이 튼튼한 책상이 필요하다면 제로데스크의 209 에비뉴 정말 추천하고, 그리고 209 에비뉴에서 새로 나온 상위 모델인 제로스테이션도 관심 있으면 한보도록 하고, 난 홍보 광고로 영상 제작한 적이 지금까지 한 번도 없다는 점 강조한다. 지금 쿠팡에서 폭 1200짜리가 9만원이면 구입 가능하고 폭 1600짜리는 16만원에 구입 가능하다. 댓글하고 더보기에 쿠팡 링크 걸어두었으니까 가격 확인하고 구입하도록 하고, 그럼 난 이만 간데이.